먹을 때도 귀여워.
내 말도 좋아. 내 말도 안 하면 어쩔 건데?
아, 꼬까?
아, 어쩔 거냐고!
맛있어, 윤지야?
식탁 위에서 먹는 것도 귀엽고.
이제 비오트는 우리 윤지 꼭 사줘야겠다.
그러니까
잘 먹으니까.
안 돼요.
윤지 맛있어?
황천동 사건 말이야.
윤지.
황천동에 무슨 일 있었어요? 뭔데? 아, 뭐 별거 아니다, 저 팀장님.
어?
엄청 귀여워. 미치겠다.
아, 그거는 동훈이랑 내가 맡을게. 넌 하던 거에 집중해. 어? 어디서 보는데?
윤지 또 먹어봐.
윤지 봐봐.
네, 강경 2팀 김동우입니다. 네?
너 최고. 네 최고.
오셨어요?
윤지야 또 먹어봐.
있어봐. 어떻게 된 거예요?
아휴, 그게 따님이 이 학생들한테 삥을 뜯기고 아니, 그 금전을 가지당하고 있었는데 저분이 구해주셨어요.
윤지 안 먹어? 엄마 줄까 그럼? 윤지 먹어봐.
근데 그 과정에서 좀 폭력을 행사하셨답니다.
아이 맛있어.
어디 구경을 했었으면서 당신이 우리 애 팼어?
팬 거 아니고 참교육.
야, 너 어디다 대고 반말 찌찌야?
수염 깎았어요. 수염 깎았어, 수염.
반말은 그쪽이 먼저 했잖아.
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? 저 여자 폭행죄로 고소할게요. 네.
우선 여전이네.
그럼 저도 이 언니들 고소할게요. 이 언니들이 저 먼저 밀치고 돈 뺏었어요. 아, 애들끼리 그냥 장난 좀 친 것 같은데 어른이 껴서 애들을 때렸다 이거잖아.
네 집 자식이길래 가정교육을 판타지로 받았나 했는데 그쪽 보니 딱 알겠네.
윤지 얌얌.
뭐라? 판사 앞에 가서도 그렇게 여유롭나 보자고.
아니, 저 어머니, 저분 판사실 판사.
예.
내친 김에 학폭위도 열어드려요?
못 살아 이놈 그냥.
조사 끝났으면 가봐도 되죠?
아, 예, 그럼.
앞으로는 아줌마 마주치는 일 없게 하자.